이렇게 누워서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면 가동 범위가 완성이 돼야 됩니다. 그럼 가동 범위가 여기서 멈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운동을 하시다가 어깨를 다치시고 팔꿈치를 다치시는 겁니다.
오늘도 양선수는 밤 열한 시가 되어서야 강좌를 촬영하러 나옵니다. 양선수는 본인의 헬스장이 없이 지인의 헬스장을 이용하기 때문인데요. 헬스장의 회원님들께 방해가 될까봐 헬스장 운영 시간이 끝난 후 강좌를 촬영합니다. 양선수는 커피 중독자라서 하루에 평균 다섯 잔이 넘는 커피를 마십니다. 예전에 카페를 운영했다가 망했는데 팔아야 할 커피를 지가 다 마셔서 망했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강좌 촬영 전에 커피를 마십니다. 양선수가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노래 부르는 것인데요. 여기서 그의 노래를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네.
왜 노래 부르는 것을 싫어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강좌는 바로 가슴 운동의 가동 범위와 등 운동의 가동 범위를 완벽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 가슴 운동, 예를 들어서 이 벤치프레스를 하실 때 이 발을 얼마나 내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시고, 또 등 운동을 하실 때 이 그립을 어디까지 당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회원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오늘 가슴 그리고 등의 가동 범위를 완벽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그대로만 하시면 가슴의 가동 범위를 완벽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등의 가동 범위도 완벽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은 제가 이 벤치프레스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누워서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면 팔이랑 어깨를 벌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슴 가운데가 저 천장 쪽으로 튀어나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깨랑 겨드랑이가 아니라 가슴 가운데만 내가 늘릴 수 있는 전부를 다 늘리게 되면 가동 범위가 멈춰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때 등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가슴 가운데가 완전히 벌어져 있다라는 건 등이 더 이상 접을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접혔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저의 가동 범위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깨 겨드랑이가 아니라 가슴 가운데를 찢어질 듯이 벌리게 되면 가슴 가운데만 다 벌어지면 가동 범위가 멈춰줘야 됩니다. 등 역시 접을 수 있을 만큼 완전히 접혔습니다. 이 상태로 운동을 하시면 가동 범위를 확실히 잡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 회원님들께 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 누군가에게 운동을 배울 때 뭐 피티 선생님에게서든 아니면 운동을 조금 하시는 지인에게서든 운동을 배우실 때 이 가슴 운동의 가동 범위를 이 발을 이 가슴에 완전히 갖다가 대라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 가슴 운동의 가동 범위는 누군가가 절대로 정해줄 수가 없습니다. 나 자신 말고는 그 누구도 정확한 가동 범위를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회원님들, 제가 키가 백칠십칠입니다. 그리고 이 몸통 두께를 보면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지만 또 얇은 편도 아니죠. 그리고 제가 키에 비해서 팔다리가 조금 긴 편입니다. 전완근의 길이 또한 같은 키의 사람들보다 제가 조금 긴 편입니다. 그런데 저보다 키가 많이 작은 분이, 그리고 살이 쪄서일 수도 있고 근육이 많아서일 수도 있고 몸통이 저보다 두꺼운 분이, 그리고 키가 저보다 작기 때문에 이 전완근의 길이 또한 짧은 분이 가슴을 완전히 벌렸을 때 자신이 하는 것처럼 이 발을 가슴에 갖다 대야 가동 범위가 완성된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틀린 소리입니다. 어깨 겨드랑이가 아니라 가슴 가운데가 완전히 벌릴 수 없을 정도로 벌리게 되면 등이 완전히 접혔죠. 여기서 가동 범위가 멈춰야 되는데 이미 가동 범위가 완성이 됐는데 이 발을 억지로 가슴에 갖다 대려고 하면 팔꿈치나 어깨가 더 이상 갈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승모근이 들린다거나 혹은 팔꿈치가 밑으로 내려가서 가동 범위를 완성해야 된다거나 혹은 어깨에 부상을 입을 정도로 가동 범위가 늘어나게 돼서 어깨에 부상을 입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 가슴 운동을 하실 때 누군가가 정해주는 가동 범위를 무작정 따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 몸통의 두께, 그리고 이 전완의 길이, 그리고 내 가슴이 얼마나 벌어질 수 있는지 이 유연성에 따라서 가동 범위를 정하셔야 되는데, 무조건 발을 가슴에 갖다 대야만 가동 범위가 완성이 된다라는 잘못된 지식 때문에 어깨의 부상을 굉장히 많이 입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동 범위를 어떻게 정하셔야 되는지. 자, 이 상태에서 겨드랑이 어깨가 아니라 가슴 가운데가 천장 쪽으로 쭉 튀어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가슴 가운데가 완전히 찢어질 듯이 벌어졌고 등이 완전히 접혔습니다. 여기서 가슴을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여기서 억지로 발을 가슴에다 갖다 대게 되면 어깨에 무리가 가고 더 이상 움직일 곳이 없기 때문에 승모근이 위쪽으로 들린다거나 팔꿈치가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순간 어깨 부상을 입을 수가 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슴 가운데만 더 이상 벌릴 수 없을 정도로 벌리면 가동 범위가 완성이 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셔야 가슴으로만 고립해서 운동을 제대로 하실 수가 있고 부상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슴 운동의 가동 범위에 대해서 우리 회원님들께 완벽하게 알려드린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맨 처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등 운동의 가동 범위 또한 제가 알려드린다고, 확실하게 알려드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가슴 운동의 가동 범위와 등 운동의 가동 범위는 완전히 일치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계속 가슴 운동을 설명을 드릴 때 가슴 가운데가 완전히 벌어지면, 더 이상 벌릴 수 없을 만큼 벌어지면 등은 완전히 접힌 겁니다. 이 상태에서 등을 더 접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가슴이 완전히 벌어졌으면 등은 완전히 접힌 겁니다. 등 운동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가슴 운동과 같은 가동 범위가 나오면 그 상태에서 멈춰야 되는데 이미 등이 다 접혔고 가슴 가운데가 다 벌어졌는데 여기서 가동 범위를 더 늘리려고 하니까 더 이상 팔꿈치가 갈 데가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간다거나 혹은 어쩔 수 없이 팔꿈치가 이렇게 몸쪽으로 붙는다거나 혹은 어깨가 쓸 수 있는 가동 범위를 넘어서서 어깨 부상을 입게 되는 겁니다. 제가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쉽게 이 롱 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잡으시고 가슴 가운데를 완전히 벌리게 되면 등이 완전히 접혔죠? 그럼 가동 범위가 여기서 멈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가슴에 갖다 대려고 하면 더 이상 팔꿈치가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승모근이 들린다거나 혹은 과도하게 팔꿈치가 몸에 붙는다거나 혹은 어깨의 전면의 가동 범위를 넘어서서 무리하게 써서 어깨를 다치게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내가 가슴 운동할 때 이 정도 가동 범위가 나왔었는데 이 정도밖에 못 당긴다면 무슨 말일까요? 바로 가슴 가운데를 제대로 벌리지 않았기 때문에 등이 완벽하게 수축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슴 운동의 가동 범위와 등 운동의 가동 범위는 완벽하게 일치해서 움직여야 됩니다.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 등 운동과 가슴 운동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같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등 운동을 잘 하시면 가슴 운동도 잘 하실 수 있고, 가슴 운동을 잘 하시면 등 운동 또한 잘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모든 운동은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운동을 풀어나가셔야 됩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누군가가 회원님들께 운동을 가르칠 때 이 발을 가슴에 무조건 갖다 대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와 같은 신체 구조를 가지신 분들께서는 절대로 발을 가슴에다 갖다 댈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동 범위를 그렇게 과하게 잡으시니까 운동을 하시다가 어깨를 다치시고 팔꿈치를 다치시는 겁니다. 저는 우리 회원님들께 운동을 가르칠 때 그냥이라는 단어를 저는 절대 쓰지 않습니다. 다른 분들한테 운동을 배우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유를 찾지 못했다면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사소한 동작, 동작 하나에 이유가 다 있는 거니까 모르시겠으면 물어보셔서 확실히 깨우치시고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거니까 우리 회원님들께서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등 운동과 가슴 운동에 제대로 된 확실한 가동 범위 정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좌 촬영이 끝났지만 양선수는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익숙하다는 듯이 핸드폰을 꺼내서 게임을 하는데요. 집에 들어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양선수. 외로움을 많이 탄다고 합니다. 사십 년을 모솔로 살아온 양선수는 얼마 전에 여자친구가 생긴 사실을 밝혔는데요. 슬픈 것은 아무도 그 사실을 믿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도 양선수는 행복하며 여자친구를 많이 많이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비록 여자친구가 전화를 잘 받지 않고 카톡도 일십하지만 그 누구보다 여자친구를 믿고 있다고 하는 로맨티스트 양선수.